자, 지금부터 주격 보어로서의 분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주어, 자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 자리에 ing 분사가 왔네요. Ing 분사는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죠. 자동사, 타동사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동작의 주체는 주어가 돼요. 주격 보어는 보통 명사 아니면 형용사죠. 만약에 명사라면 동명사가 됩니다. 그런데 분사라고 했죠. 그래서 형용사죠. 주격 보어가 형용사이면 주어를 수식해주죠. 그래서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아주가 되는 거죠. 주어, 자동사. 이번에는 주격 보어 자리에 ed 분사가 왔네요. Ed 분사의 경우에도 동사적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이 경우에는 자동사는 안 되고 타동사만 가능합니다. 타동사의 목적어는 주어가 되죠. 주격 보어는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죠. 지금은 동명사가 아니라 ed 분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형용사가 됩니다. 주격 보어가 형용사이면 주어를 수식해주죠. Ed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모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문을 가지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어, 자동사, 다음에 괄호 결계가 쳐지네요. 우선 keep이라고 하는 동사의 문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Keep 다음에 doing이 올 경우 keep은 자동사, doing은 주격 보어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Keep을 타동사로 보고 doing을 동명사로 보는 견해도 있는데요. 사전 찾아보면 자동사 주격 보어로 나옵니다. 그리고 doing을 동명사로 쓰려면요, 다음과 같이 써야 돼요. Keep on 다음에 doing. 이 경우에는 keep은 자동사, on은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동명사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다 해석할 때는 계속 뭐뭐 하다입니다. 이러한 문형에 의해서 doing은 주격 보어가 됩니다. 괄호 결계 안으로 들어가서 자동사 바.
여기 있는 doing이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분사 구문인지를 가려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표를 보니까 보어가 두 가지가 있네요. 동명사일 때 보어는 주격 보어만 가능합니다. 주어와 주격 보어 사이에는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사일 경우 보어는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다 가능해요. 주격 보어일 때는 주어와 주격 보어 사이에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하고 목적격 보어일 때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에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합니다. 여기서 talking은 자동사 바가 되죠. 계속해서 이야기한다. 즉, 이야기하는 행위의 주체는 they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격 보어를 찾아보니까 여기, 여기 있죠. 주어와 주격 보어 사이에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하죠. 이 경우에 해당하죠. 그리고 주격 보어는 형용사라고 적혀 있죠. 주격 보어가 형용사이면 주어를 수식하잖아요. ing 분사의 수식 대상 명사는 ing 분사의 주어가 된다. 아주에 해당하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방금 했던 이러한 과정은 부정사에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을 구별할 때랑 거의 흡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분사를 공부할 때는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과 비교하시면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어, 자동사, 그 다음에 괄호 결계가 쳐지네요. 여기서 become은 2형식 자동사로만 쓰입니다. 그래서 얘는 주격 보어가 됩니다. 괄호 결계 안으로 들어가서 타동사 바. excited가 동명사인지 분사인지 분사 구문인지를 가려보겠습니다. 우선 동명사는 안 되겠네요. 왜냐하면 동명사의 수동태는 being done으로서 태 조동사를 생략하지 않습니다. 분사일 경우 보어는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모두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돼요. ing로 끝난 게 아니라 ed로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주격 보어일 때 주어와 주격 보어 사이에는 목적어, 타동사 관계가 성립하고 목적격 보어일 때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에 목적어, 타동사 관계가 성립합니다.
여기서 excited는 타동사 바가 되죠. 괄호 결계 안에 타동사는 있는데 목적어는 없네요. excited의 목적어는 he가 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excited는 주격보어라고 적혀 있죠. 주격보어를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요. 주어와 주격보어 사이에 목적어, 타동사 관계가 성립하죠. 그리고 주격보어는 형용사라고 적혀 있잖아요. 주격보어가 형용사이면 주어를 수식해주죠. Ed 분사의 수식대상 명사는 ed 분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모에 해당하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는 흥분한 상태가 되었다.